일 년차 때 이억, 그 다음 차 때 오억 됐다가 이천이십사 년 강원 청소년 동계올림픽 때문에 여러 가지 입찰 같은 것들도 많이 따서 어, 지금은 네.
네. 아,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제, 이제 일어나신 건가요?
<laughs> 네. 네네, 좀 전에 일어났습니다.
아, 대표님, 그럼 카메라 보시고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저는 그 사회적 협동조합 윈터 칠백의 대표 임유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대표님 다시 쓰셨나요?
네. <laughs> 네, 다시 좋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오늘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오늘 일정은 국제스키연맹에서 개최하는 그 월드 스노우 데이라고 있어요.
네.
대한스키협회에서 지금 주관해서 하고 있는데 거기에 지금 백이십 명 정도가 학생들이 올림픽 기간에 맞춰가지고 지금 체험을 하러 올 거예요.
음.
그래서 동계 종목 체험하는 거에 저희가 주체 이제 돼서 이제 체험 운영을 해야 돼서 지금 미리 가서 준비 좀 하고 열 시 반부터 시작이라 가지고.
네. 음. 전에 스키 선수셨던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스키를 하시게 되셨던 그 계기나 이런 게 또 있었을까요?
아, 사실 지금 오신 이 대관령 지역이 밖에 지금 눈도 많지만 스키 발상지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뭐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부터 사실은 자연스럽게 스키를 접할 수밖에 없었어요.
아.
저희 누나들도 다 탔었고 가족들도 다 스키 선수로 활동했기 때문에 지역 자체가 또 체력이 워낙 좋았어서 달리기도 잘하고 그래서 체육 선생님이 무조건 스키해라.
음. 네.
그럼 자연스럽게 그냥 저는 스키를 타기 위해 태어난 인생처럼 자연스럽게 선수가 됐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윈터 칠백에서 이렇게 하시는 일은 어떻게 되시는 건지도 한번.
네. 네네. 동계 종목 비인기 선수들은 은퇴하면 사실은 일자리도 사실 별로 없고 아직까지 동계 종목이 비인기라서 어, 많이 국민들이 많이 알지 못하고 이런 부분이 많은데 <clears throat> 그런 것들을 제가 어렸을 때 선수 때부터 계속 고민했던 부분들이거든요. 선수 생활하면서도 아, 난 장차 뭘 할까 이런 고민을 하다 보니 제가 이 사회적 기업을 어, 만들면서 어, 일단 동계 종목 국가대표 처-, 출신 선수들이, 은퇴 선수들이 모-, 다 모여서 자발적으로 모여가지고 동계 종목 발전을 위해서 좀 준비를 하고 그리고 또 사업을, 비즈니스를 창출해 나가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대표님, 보니까 여기 표창장도 있더라고요.
네. 아, 예, 예. 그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 그 조직위원회 제가 크로스컨트리 스키 종목 담당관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제 체육 발전에 이바지를 했다는 대통령 표창까지 받게 됐었습니다.
네. 아, 저 자랑스러우시겠네요.
예, 자랑스럽습니다. <laughs> 예.
<laughs> 대표님, 그럼 이제 이동을 해야 되는 건가요?
예. 네. 네, 네, 네. 이제 옮겨 가시죠.
네.
경기장으로 나가서 준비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아, 지금 올림픽 하는 기간이거든요.
네.
이공이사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이라 가지고 차들이 많고 복잡하긴 하네요.
아.
예. 그리고 오늘 또 행사도 있고 해가지고 사람이 많네요. 예, 들어가시죠.
네.
네, 저희 윈터 칠백.
아,
안녕. 인사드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오늘 잠깐, 근데 시간이 좀 빨라, 빨라졌던 것 같은데?
인원은 총 백이십, 네, 십 분 당겨졌어요.
왜? 아, 십 분?
네.
오늘 이런 이런 행사 있으니까 하자. 그리고 저쪽 입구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맞고, 저 끝에 이렇게 맞고.
아, 대표님, 근데 대표님께서 입으신 옷들 중에 태극마크가 다 지금 들어있어요.
네. 네네. 아, <laughs> 이천십팔 년 동계올림픽 끝나고 나서 크로스컨트리 스키 국가대표팀 코치, 그리고 또 감독까지 올해까지 했었거든요.
네.
이천이십이 년에는 그 베이징 올림픽에서도 감독으로 나갔었고, 그리고 올해 봄까지 하다가 결국에는 비인기 종목이 살려면 우리 같은 사회적 기업 어떤 이런 시장을 넓혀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두 개 다 병행할 수 없다고 판단돼서 감독은 잠깐 내려놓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윈터 칠백 좀 집중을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옷이 예전에 입던 코리아밖에 없어서 <laughs> 코리아 입고 있습니다.
아, 와. 직원분들도 다 국가대표셨던 분들이신 건가요?
어, 아까 저랑 회의했던 그 사무국장, 하태복 사무국장도 제가 국가대표 선수생활 할 때 합숙생활, 선수생활 같이 했던 국가대표 출신이고, 그리고 또 저희 그 거의 모든 코치나 직원들이 국가대표나 상비군이나 뭐 선수 출신들이 많습니다. 거의 대부분입니다.
아,
예. 사실 그 외에도 행정적인 부분이나 그리고 저희가 이거 스포츠 체험뿐만 아니라 여러 다른 사업들에 대한 그런 부분 서포트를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 필요하기 때문에 모든 각 분야의 어, 인재들, 그리고 또 젊고 <laughs> 패기 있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들어올 수 있는 곳입니다. 예. 오, looks good. <laughs> Yes. 이 년 전부터 했던 그 개발도상국 사업이 있거든요. 거기 항상 이제 저희가 몽골 초청해서 같이 훈련도 많이 하고 그랬어서, 이 몽골 지금 총 헤드 코치시고, 요번에 유스올림픽에 선수들 데리고 와서 이제 시합 참가하려고 했는데 잠깐 인사하러 왔다 그래가지고.
아. 어. Thank you so much.
Thank you. Yeah. Bye bye. Good luck. Yeah.
대표님, 제가 여기 있으면서 연습하러 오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선수분들이.
네. 네네. 네네네. 다 거의 다 선수들이에요.
네, 그러면 이 선수분들은 여기서 연습하는데 무료 개방인 건가요?
네. 아, 선수들은 일정 금액을 그 대한스키협회에서 이제 강원도개발공사 소유주한테 제-, 하거든요. 일 년 시즌권 개념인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좀 훈련을 하는데, 일반 사람들이나 단체분들은 이제 오려면 뭐 일회권이나 아니면 뭐 전용 사용권 이런 것들을 결제를 하고 들어와야 되는 곳이긴 해요.
아.
그리고 이쪽은 저희 그 장비, 모든 장비를 이렇게 보관하고 나가는 보관 장비실입니다.
아.
예. 안녕.
안녕하십니까?
안녕. 근데 부츠나 이런 것들 다 괜찮지? 사이즈 미리 다 체크했었잖아.
윈터 칠백에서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 이제 일 년 팔 개월 정도 됐습니다.
일하시면서 대표님은 어떤 사람이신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많이 노력하시는 분이죠. 여러 가지 사업도 따오시고 그렇다고 직원한테 소홀히 한 적은 없고 항상 두 마리 토끼를 잡으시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네.
이거 다 거의 다 새 거네. 어, 근데 이거는 괜찮아.
대표님, 그 지금 눈이 엄청 오고 있잖아요.
네, 네. 네네네.
오늘 행사가 있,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눈이 올 때 오히려 더 좋은 건가요?
네네.
아니면 눈이 오면 조금 불편한 건가요?
어, 사실 눈이 많이 온 후에 날씨가 맑으면 좋긴 좋죠.
네.
그림도 잘 나오고. 근데 이렇게 뭐 어쨌든 겨울 스포츠이기 때문에 이렇게 눈도 많이 오고 막 눈 맞으면서 하는 게 훨씬 더 저는 좋고, 그리고 또 보는 사람들도 하는, 직접 하는 사람들도 훨씬 더 즐거울 겁니다. 예. 오, 안녕. <laughs> How are you? Good condition? <laughs> Good? Okay. 스키? Okay. 아까 봤던 몽골 팀, 이제 유스 청소년 올림픽 국가대표 선수들이에요.
아,
예.
아, 진짜 모르시는 게 없으시네요.
저 선수들이랑 이 년 전부터 저희 아까 그 개발도상국 사업 때문에 저희가 초청해서 훈련도 시키고, 지-, 지난 십일월에는 유럽도 같이 데리고 제가 데리고 나갔다 왔거든요.
네. 네.
그래서 많이 실력이 발전됐어요.
아,
그래서 다음 주에 있는 올림픽 경기에서 아마, 어, 아시아 선수긴 한데 그래도 많은 좋은 성적 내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크로스컨트리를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저는 중학교 때 체육 선생님 권유로 시작했다가 재밌어가지고 이제 선수 등록해가지고 선수로 활동 중이고 있어요.
아, 그럼 지금 중학생이 아니에요?
네, 지금은 고등학생이에요.
아, 크로스컨트리 해보니까 어때요?
어, 힘들긴 한데 막상 완주 다 하고 하면 뿌듯해서 재밌어요.
그럼 대회 목표가 어떻게 돼요?
저는 순위권 안에만 일단 들고 싶고 다치지 말자라는 목표로 하고 있어요.
네.
자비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네.
네.
대관령의 장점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와, 정말 끝도 없는데?
네.
그거는 제가 평창의 아들이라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평창은 진짜 좋은 점이 무궁무진해요.
네.
고지대라서
네.
어, 여름에 시원하고, 예, 여름에 모기도 없고 벌레도 없고 사계절 스포츠를 다 즐길 수 있고, 되게 작은 동네지만 고퀄리티의 숙박시설들도 쫙 준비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가깝게 강릉 쪽으로 가면 삼십 분밖에 안 되거든요.
어. 아.
여기는 산, 삼십 분 가면 바다 즐길 수 있는 곳이고, 그러니까 정말 우리나라의 가장 좋은 휴양지라고 봐도 되겠죠.
오. 아, 듣기만 해도 너무 좋은데요?
<laughs> 네, 네, 네.
임리나요, 안녕하세요. <laughs> 조카들이에요. 넌 이름 뭐야?
안녕하세요.
네, 오늘 뭐 하러 왔어요?
구경하러 왔어요.
삼촌의 장점 한 가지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스키를 잘 타요.
그리고요.
잘생겼어요.
아, 잘생겼어요.
잘한다.
<laughs> 삼촌이 어디가 그렇게 좋아요?
다요.
아, 다 좋아요?
힘이 세요.
아, 힘이 세요.
우와.
어.
아, 좋아하니? 아.
네.
안녕하세요.
남자 데리고 있는 있었거든.
아이, 그거 너무 커.
대표님, 이제 그럼 진짜 본격적으로 행사 시작하는 건가요?
어, 네, 지금 이제 시작했습니다. 조금 늦어졌는데, 예, 이제 시작 바로 하는 중입니다.
네.
네.
아, 그럼 원래 행사에 참여하는 학생들인 건가요?
네. 네, 전국에서 온 학생들이고, 예, 그래서 오늘 백, 총 백이십 명이 와서 사십 명씩 세 개 조로 나눠서 지금 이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작하기 전에 오리엔테이션, 뭐 안전수칙이나 이런 것들, 기본적인 자세나 이런 것들 지금 이제 교육을 받고 지금 들어갈 겁니다.
지금 이렇게 행사를 할 때 좀 제일 조심해야 될, 제일 주의해야 될 부분은 어떤 부분이죠?
음, 사실 학생들 위주로 하다 보니까 물론 강사들이 잘 하겠지만 그 안전이 제일 중요하죠. 예. 그래도 이제 선수들이 조금이라도 다치거나 하면 또, 어, 안 되니까. 그래서 안전을 가장 저 우선으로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사실은 대규모 인원들이 올 수도 있고, 왔을 때 이 학생들이 이 종목이 진짜 뭔지, 그냥 뭐 와서 뭐 썰매 타고 갔나? 아니면 눈에서 놀다 갔나 정도가 아니라 진짜 정말 이 종목이 어떤 건지, 그리고 또 아, 이게 이런 것도 힘든 것도 있고 이런 게 재밌는구나, 종목에 대해서 한두 가지 정도 느끼고 갈 수 있을 정도로 항상 강사한테 교육을 하고 이제 그렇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항상 그걸 가장 중점으로 두고 있습니다.
네. 조심히, 미끄러우니까 조심히 가세요.
셋, 넷, 다섯요, 일곱, 여덟.
좀 이렇게 매출도 한번 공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사실 사 년째 이제 거의 넘어가는데 이천십팔 년 동계올림픽이 끝난 후에 올림픽 기념재단이 생기고 문체부나 이런 쪽에서 올림픽 유산 사업을, 올림픽 정신을 이어가자는 유산 사업 예산이 많아요.
네. 음,
많은 캠프가 이런 것들이 일 년 내내 이어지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초, 초창기에는 많지는 않았어요. 뭐 일 년차 때 이억, 그 다음 차 때 오억 됐다가 지금은 사실 이천이십사 년 강원 청소년 동계올림픽 때문에 여러 가지 입찰 같은 것들도 많이 따서, 어, 지금은 사실 작년 매출 한 삼십억 가까이 됩니다.
음, 네. 와. 생각해보니까 이 수익 구조가 좀 궁금해지거든요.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캠프 사업들 있잖아요.
네.
올림픽 기념재단이나 문체부나 지자체나 체육회나 이 많은 이런, 이런 곳에서 사실 되게 신선하니까 동계 평창올림픽도 개최를 했었고, 종료 후에 이거 계속 이걸 레거시를, 경기장을 활용해서 레거시를 이어가고 싶은데 실제로 이거를 이어갈 수 있는 단체가 없었어요.
네.
사실 동계 종목을 특히.
아,
그 중에 이제 스포츠 체험이나 지역 문화 체험이 이제 저희 윈터 칠백이 제가 할 수 있는 그런 역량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예산을 많이 주로 따고 있습니다.
아, 어. 동계올림픽 종목은 진짜 말 그대로 동계에만 할 수 있는 종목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비수기 때는 좀 어떻게 사업이 운영되는지가 좀 궁금해지더라고요.
음. 음. 사실 동계 종목이라고 해서 겨울에만 눈이 있고 얼음이 있어야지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크로스컨트리 스키 같은 경우에는 그 스키 플레이트에 휠이 달려있는 그 장, 롤러스키라는 장비가 있어요.
네. 네.
그걸 통해서 아스팔트 뭐 어느 공간만 있으면 체육관이 됐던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 평창, 이 대관령 여기 올림픽 경기장뿐만 아니라 이 장비를 가지고 전문 강사들을 가지고 프로그램을 가지고 전국을 찾아가는 프로그램도 있어요.
아, 네. 아,
찾아가는 스포츠 체험이라고 있어요.
아.
그것도 지금 전국 제주도부터 해서 뭐 목포, 부산 모든 전국을 지금 다 돌고 있고,
그러면 앞으로 대표님의 목표가 좀 어떻게 되시나요?
네. 그 스포츠 클럽이 오 년 사업인데 이제 삼 년 됐고 이 년 정도 남았는데, 그런 게 끊기면 사실 지금 제가 데리고 왔던 국가대표 선수 출신들을 또 어떻게 밖으로 내보낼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만, 저만의 어떤 그 수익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는데, 그 방법 중에 하나는 제 목표는 하계 종목뿐만 아니라 동계 종목 모든 사람들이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지역 주민들도 진짜 동계 올림픽 같은 센터를 하나 짓고 싶었어요.
그쵸. 네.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래서 그걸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물론 센터지만 그 안에 이제 에프앤비 같이 먹고 즐기고 사람들이 와서 또 원하는 종목들, 어, 나 이 종목 체험하고 싶어.
아, 네. 음,
그냥 막 메뉴 고르듯이 고르면 이제 저희 강사나 장비 딱 갖고 있는 사람들이 딱 대기하고 있다가 바로 어디든 올림픽 시설 가서 할 수 있는 그런, 그런 복합 문화 공간이죠.
네. 어,
동계 올림, 동계 종목 복합 문화 공간을 지금 계획하고 있어서 거의 지금 뭐 시작 단계는 지났고 이제 한 중반 밑에까지 나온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올해 앞으로 목표입니다.
그 아까 보니까 신혼이신 것 같던데 가족분들께 이렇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네네. 진짜 항상 하고 싶긴 했는데 또 막상 하라니까 <laughs> 또 그렇네요.
<laughs>
근데 이렇게 제 일을 펼칠 수 있고 뭔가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어, 가족 그 와이프나 그리고 또 처갓집 장모님 장인어른께서 잘 이해해 주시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제가 항상 거의 나와 있 살았거든요.
네. 네.
대표팀 생활할 때는 일 년 내내 거의 나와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와이프가 그래도 혼자 계속 꿋꿋이 잘 지켜주고 이해해 줬기 때문에 어, 너무 고생하고 그리고 또 미안하고 그리고 또 항상 감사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촬영해 보셨는데 좀 어떠셨어요?
네. 네. 아, 사실 촬영도 진짜 오랜만에 하는 거고, 선수 감독하고 그럴 때 말고는 좀 긴장도 됐지만 너무 재밌고 못했던 얘기들도 하는 것 같고, 그리고 너무 재밌게 잘했습니다.
아, 네. 네. 그럼 혹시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네. 제가 이거 기업, 사회적 기업을 하면서 이거를 어, 만든 이유가 비인기 종목들 선수들 진짜 힘들게 운동하고 있고 다들 정말 열심히 하거든요, 현장에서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비인기 종목을 좀 활성화시키는데 좀 많은 분들께서도 응원 좀 해주시고, 어, 그리고 또 선수들한테 많은 응원 해주시면 그러면 이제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대표님, 그럼 이제 또 행사 또 하러 가셔야 되죠?
네네. 네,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잘 들어가십시오.
대표님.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네.
네.